와, 정말 잘하네요, 아기들.
Mhm. Uh-huh.
어? 왜 그러죠? 방금 경찰차가 지나갔나요?
Hmm. Hmm. Hmm.
사라졌어요.
Mm.
정말 이상하네요. 오, 이런, 아기들 왜 울고 있어요? 주차 딱지? 걱정하지 말아요, 아기들. 다 가짜예요. 이거 좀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요.
Oh. Ah. Ah.
오! 주차 표지를 다 가지고 갔어요. 슈퍼트럭 도와줘요. 참 이런, 자기가 멋진 줄 아나 봐요. 슈퍼트럭 변신할 시간이에요.
Mhm.
슈퍼 경찰차군요. 좋은 생각이에요.
Mm?
그럼 마틸다에게 도움을 요청하죠. 슈퍼 경찰차를 도와줘요, 마틸다. 지금 당장 크로코마일을 잡아야 해요.
Mhm. Ah. Aha. Hey hey.
오, 조심해요. 달걀 폭탄이에요. 조심해요, 슈퍼트럭. 미끄럽고 앞이 잘 안 보이니까요. 자, 그럼 이제 ST3000을 사용할 시간이에요.
오, 좋았어요. 방울이 날아가고 있어요.
아하.
어디에 숨어 있는 걸까요?
응?
저기 있는 박스를 조사해보죠.
음. 음흠. 아하.
그럴 줄 알았어요. 꼼짝 마요! 자, 크로코마일, 경찰서 가서도 폼을 잡는지 두고 보죠.
와.
정말 수고했어요, 슈퍼트럭. 크로코마일을 잡아줘서 고마워요. 자, 아기들, 오늘 무엇을 배웠는지 보여줘요. 와, 잘했어요, 아기들. 모두 운전시험에 통과했어요. 그리고 배운 게 하나 더 있죠. 규칙을 잘 지키는 거예요. 안 그러면 크로코마일처럼 되니까요. 잘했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어. 응?
와, nice shot, 슈퍼트럭.
아하.
추수감사절 저녁은 준비됐나요? 어우, 이런, 무슨 생각일까요? 어우, 저런, 파이를 훔쳐갔어요.
응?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는 거죠?
음.
어우, 저런, 축구도 못하게 됐네요.
어. 아. 음. 어.
저것들이 캐리의 호박파이였나요?
아하. 으흠.
자, 그럼 캐리를 도와주죠, 슈퍼트럭.
아하.
오, 조심해요! 하! 이제 잡았어요, 슈퍼 트럭! 오, 서둘러요! 도망가네요!
Ah.
저거 조심해요, 슈퍼 트럭! 오, 정말 위험할 뻔했어요.
Ah.
점점 더 위험해지고 있고요. 이거 정말 안 되겠어요, 슈퍼 트럭.
Hmm.
저 굴러다니는 파이프를 처리해야 해요. 도움이 더 필요하겠죠?
Uh-huh.
ST3000을 사용하죠.
Uh-huh. Hmm.
여기 사고가 난 두 트럭을 먼저 견인해야 하겠죠?
Oh. Oh.
잘했어요, 슈퍼 트럭. 이제 파이프를 처리해요.
Uh-huh.
화이팅, 슈퍼 트럭!
Ah.
해냈어요, 슈퍼 트럭!
Ah.
오, 크로코마일이에요. 잡아요!
Oh. 응?
이제 호박파이가 돌아왔으니 추수감사절 파티를 할 수 있겠네요. 정말 수고했어요, 슈퍼 트럭. 덕분에 추수감사절 저녁 파티를 할 수 있게 됐어요.
Ha. Hey.
친구들, 항상 모든 것에 감사하는 거 잊지 말아요.
Oh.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Carl.
Mhm.
그래요. 마틸다와 제리의 경기가 막 시작하려고 하는군요. 누가 빵빵거리는 거죠? Oh no! 악어 자동차 크로코마일이에요. 친구들과 함께 경주를 하고 싶어 하네요.
Hmm. Hmm. Mhm.
Carl, 무슨 생각인지 알 것 같아요.
Hey.
변신할 시간이에요.
Uh-huh.
어? 아기 트럭 왜 그래요?
Mhm. Uh-huh. Ha. Hey. Ah. Huh. Huh?
자신만만하기는 일러요. 그렇게 빠르지 않을 수도 있다고요.
Hmm. Uh-huh. Mhm.
오, 슈퍼 레이싱카군요.
Ha.
완벽해요.
Uh-huh. Aha.
와우, 저 친구들 굉장히 빠른데요.
Hey. 응?
오, 저런. 크로코마일이 무슨 꿍꿍이가 있는 것 같아요. 후, 큰일 날 뻔했어요. 크로코마일, 정정당당히 게임해야죠.
응?
여러분 괜찮아요?
응.
크로코마일 정말 나빴어요.
어. Hmm. 어? Hmm.
오, 좋은 생각이 났군요, 슈퍼트럭.
Hmm. Hey.
좋았어요, 슈퍼 트럭. 거의 다 따라잡았어요.
Hmm. Uh-huh.
저기 흙탕물을 노리고 있다고요? Yes! 명중이에요. 와, 오늘의 우승은 슈퍼트럭입니다. 크로코마일, 제리와 마틸다가 단단히 화났어요. 사과하는 게 어때요? 오늘 멋진 경기를 보여준 슈퍼트럭에게 감사 인사하죠. 슈퍼트럭? <laughs> 그렇죠. 수고 많았어요, Carl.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자동차 마을의 할로윈 데이입니다. 다들 trick or treat 하는데 바빠 보이네요. 아기들 안녕하세요. 코스튬이 정말 멋져요. 어? 이게 뭐죠?
Mm-hmm.
네, 아기들. 사탕을 몽땅 도둑 맞았다고요?
Hmm?
크로코마일이에요. 도망가는데요? Carl, 출동할 시간이에요.
Mm. Hmm. Ha. Hey. Huh.
오, 저기 있네요. 오, 조심해요, 슈퍼트럭. 오,
E. O. Mm.
슈퍼트럭 괜찮아요?
Uh-huh. Uh-huh. Mm-hmm.
증기 롤러군요. 좋은 생각이에요.
Mm-hmm. Uh-huh. Mm-hmm. Hmm. Mm-hmm. E. Hmm. Hmm.
안녕하세요, 벤. 혹시 크로코마일을 봤나요?
Hmm. Huh? Huh? Hmm. Hmm.
슈퍼트럭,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Uh-huh.
그럼 ST3000을 사용해볼까요?
Hey!
오, 원격 헬리콥터군요.
Ha
아기들, 슈퍼트럭이 돌아왔어요. 정말 수고했어요, 슈퍼트럭. 할로윈 데이의 영웅이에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Ha!